주식회사 하스 김용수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하스가 국내에서 사실 알려진 것보다는 해외에서 좀 더 유명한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런데 국내에서도 많은 훌륭한 선생님들하고 같이 지금 많은 일들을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그 첫 번째 행사가 이번에 엠버 콘테스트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지난번에 미국에서 전상경 고문님 오셔가지고 또 좋은 심포지엄도 했었지만 앞으로 내년에는 좀 더 많은 그 행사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또 그동안에 이제 저희가 좀 비즈니스 측면에서 좀 일을 많이 했지만 앞으로는 좀 임상가 분들하고 좀 더 많은 호흡을 하는 그런 그 계기를 많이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특히 10월 달에는 훌륭한 선생님 또 외국에서 모시고 해서 또 좀 큰 규모의 심포지엄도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혹시 저희가 하는 일에서 또 저희 제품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있으면 가감 없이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소통이 사실은 저희 하스가 좀 더 알차게 성장하는 제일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좋은 말씀을 하지 마시고 좀 이런 부분 좀 개선해 주세요. 사용자 측면에서 또 임상하시는 측면에서 그런 말씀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저희들을 사실 도와주시는 가장 첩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까도 좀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저희 하스는 강릉에 본사 겸 공장이 지금 있고요. 또 여기는 연구소 겸 또 영업사무소 겸 이렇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전체 인원은 지금 58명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58명이고 내년에는 좀 더 이렇게 식구들도 좀 늘어날 것 같고 또 매출도 좀 많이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좀 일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좀 앞에 서두 말씀을 좀 길었는데 이번에 2016년 그 엠버 콘테스트 제1회가 되겠죠. 콘테스트에 훌륭한 테크닉으로 또 이렇게 수상하신 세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멀리서.
한 작품의 ingot은 MO0 ingot을 사용을 했고요. 다른 거보다도 이게 조금 이제 원래 제가 했던 컨셉 자체가 여기서 이제 제가 세미나를 들으면서 제일 밝은 shade인데 채도가 있는 그런 자연치 형태에서 자연치 갖고 있는 색에 대해서 표현하고자 해서 그래도 밝은 shade를 원하기 위해서 MO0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제가 그 자연치에서 제일 밝은 shade, 채도가 있는 shade가 pink yellow shade, 그 shade를 표현하고자 한 작품이어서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게 조금 모니터랑 좀 다르긴 한데요. 이 색깔 자체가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 부위 자체가 보통 shade를 결정하는 톤 자체를 결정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shade를 보통 처음에 ingot을 써서 그 안쪽에다가 전체적으로 안쪽에서 우러나기 때문에 색깔 자체를 저는 여기다 내부 stain을 먼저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내부 stain은 노리다케 salmon pink 파우더를 믹싱해서 이쪽 shade를 먼저 표현을 하고 빌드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파우더는 이맥스 세람 파우더를 이용해서 A1 body를 사용하고 deep dentin도 A1으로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정면에서 보는 사진이고요. 이거를 처음에 이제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모양을 딱 정렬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 하기에는 좀 모양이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해보고 싶어서 crowding을 좀 준 상태에서 양쪽에 이제 정면 사진을 찍은 사진이고요. 다음에는 약간 측면에서 보았을 때 사진을 찍었고요. 이건 교합면 상태에서인데 여기서도 여기 보통 lingual 처리 같은 거 하실 때 보면은 대부분 그냥 그 ingot 자체에서 그냥 모양을 그냥 하고 마시는데 그건 이제 안쪽에다가 이쪽에 deep dentin이나 아니면 yellow shade 같은 거 이제 stain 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lingual 쪽에 약간 그래도 되게 드러난 부위가 이쪽 오렌지 색깔 느낌 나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 표현을 하고자 하고 그래서 lingual 쪽에도 stain을 처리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그 밝은 shade가 보통 A1 shade 그쪽인데요. shade guide를 대보고 표현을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이 같은 경우 봤을 때는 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이게 밝은 shade인데 이게 굳이 이거보다 채도가 있고 밝은 치아인지 잘 모르거든요. 그거 볼 때는 보통 이거를 흑백 전환을 해서 또 shade guide 이쪽을 어느 정도 떼서 대보거나 아니면 이쪽 완성된 보철물에서 떼서 대보거나 그렇게 해서 판별하는 게 더 확실하거든요. 왜냐면 보이는 눈하고 사진을 찍었을 때 느낌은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은 흑백 전환을 했을 때고요. 명도를 봤을 때 보면은 크게 잘 모를 거예요, 아마. 보면 이게 더 밝아 보이는 느낌인데 실제로 대보면 다르거든요, 이게. 이거는 여기 있는 거를 <clears throat> 포토샵 이용해가지고 이쪽을 잘라가지고 대본 겁니다.
음.
이거 대보면 이거의 이 색깔이 더 어두워 보이죠, 이쪽이 여기에 비해서.
네.
그럼 이게 눈에 봤을 때랑 다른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쉐이드 할 때 생각보다 무조건 환자 구강 내 보면은 우리가 봤을 때 A1 shade를 댔어도 굳이 이게 보심으로 봤을 때 A1 shade를 그대로 만들어서 놓으면은 환자가 안 어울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그런 밝은 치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런 쉐이드를 써주면, 이런 쉐이드 느낌으로 해주면 환자 구강내에서 매칭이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진행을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또 이제 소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맥스 세람 파우더랑 제가 지금 썼던 그 ingot에서는 크게 문제 없이 계속 좋았거든요.
음. 음.
이게 다 싱글이라 가지고 다 크게 문제 없었어요.
음.
예전에 협력 모습이고요. 이런 것도 똑같은 표현입니다. 제가 기공사 테크닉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지 아니면 다른 부분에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좀 쉽게 쉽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기공사들이 표현하는 여러 가지 표현이고, 이맥스 세람 파우더 자체는 제가 계속 썼던 거니까 크게 선택에 그런 건 없었는데, 이제 그 엠버, 근데 엠버 ingot도 사실 MO0나 MO 계열로 가면은 사실 기공사 입장에서 크게 선택의 폭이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왜냐면 이제 그 ingot 자체에서의 색을 내겠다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ingot의 투명도 정도만 이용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포인트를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빌드업하는 케이스에 선택에서 크게 어려움이나 그런 거 없었고, 또 기존에 사실 그 이맥스 ingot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그걸 기준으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게 실질적으로 저희가 선택하는 방법이거든요.
음.
근데 크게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되게 뭔가 기존에 뭔가에서 다른 걸 이해하고 써야 된다거나 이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편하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 똑같이 그냥 빌드업 하는 전치부 빌드업.
이거는 뭐 저희들이 하는 뭐 이런 표현들은 뭐 사실 이거는 뭐 embrasure 관련된 걸 표현하려고 이렇게 그 전치부에서 이제 구치부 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embrasure가 바뀌는 것과 약간의 형태적인 특이점 같은 거를 표현한 거고요. 점점 넘어가면서 이렇게 보여주는 약간 일부러 로테이션 시켰습니다. 이거 어차피 이게 임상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걸 이것저것 해가지고 표현한 거예요. 좀 뒤로 갈수록 쭉 사진 찍은 거예요. 이것도 쭉 넘어가면서 이렇게 본드를 잡고 제가 써보면서 사실 뭐 생각한 거는 이게 이제 지르코니아 파우더도 올라가고 또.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그 임상 케이스로 이제 적용을 시켜봤고요. 제가 근무하는 삼성서울병원 보철과 이동환 과장님과 함께 진행을 한 케이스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초진 사진이고요. 저희가 이제 전치부 4전치를 이제 치료 계획을 잡고 이제 여기에 이제 에버프레스를 이제 적용을 시켜서 계획을 잡았습니다. 일단 그 전에 수많은 과정들이 있지만 그 사진으로는 좀 이제 자료가 부족해서 좀 바로 이제 디자인 사진으로 wax-up을 한 뒤에 이제 인덱스를 이제 방향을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서 이제 프레스 디자인에 필요한 그 세라믹 두께가 이제 필요한 공간만큼 이제 cutback을 하게 됩니다. 그게 그 사진이고요. <clears throat> Sprue에서 이제 investment 이제 매몰 프레시까지는 이제 다 현재 그동안 십몇 년 동안 이제 유지된 그 방법은 똑같죠. MO는. 이제 ingot 선택은 이거는 이제 그때 저도 이제 소동희 실장님이랑 같이 이제 시덱스에서 같이 테스트를 했던 저도 당사자인데요. 그때 샘플로 봤던 몇 케이스를 이제 제가 이제 사진을 하나 찍어놨어요. 그래서 그때 제 느낌은 이제 MO 계열은 그때는 큰 문제는 없었고 이제 bleaching, LT bleaching, HT 같은 경우는 이제 full cutback을 한 후 이제 full 세라믹 빌드업을 한 경우에는 이제 crack이 오더라고요. 그때도 저희가 이제 그 GC 이니셜 파우더에 적용을 시켜봤었고, 그래서 그때 문제점을 한번 발견하고 이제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고요. 그때 들은 얘기로 이제 labial cutback만 디자인이 되면은 큰 무리가 없다는 사실 그때 들었어요. 그 전에는 잘 몰랐는데.
예.
네.
그래서 저는 그때 MO 케이스를 이제 다른 데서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30번 정도 케이스를 했었는데 샘플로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ingot은 MO1 ingot입니다. MO1 ingot은 이제 가장 유리한 점은 이제 명도 확보에서 가장 유리하고요. 그리고 이처럼 그 여러 개의 지대치에 들어가는 경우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이 치아가 변색치이거나 뭐 신경치료를 해서 이제 안에 지대치의 칼라가 다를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HT나 LT ingot을 적용을 시키면은 그 리스크를 저희 technician이 다 떠안게 되기 때문에 이제 큰 무리가 없으면은 이제 MO 계열로 이제 많이 선택을, 보통은 general하게 선택을 많이 하고요. 저 역시 만약에 좀 더 화려한 그런 과정을 필요한다면은 이제 좀 더 trans가 들어간 이제 ingot을 선택을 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다 그의 리스크를 극복을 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낼 수 있기 때문에 MO1 ingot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빌드업 과정 중에 하나를 찍은 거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빌드업을 이제 한 번 내지 두 번 안에 끝내는 스타일이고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그 ingot와의 친화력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제 거기서 저는 이제 큰 무리가 없다, 잘 결합이 좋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만약에 저같이 이렇게 one bake로 끝내는 거를 선호한 기공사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견이 된다면은 예, 뭐 저로서는 이제 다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만족을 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하지만 파우더는 어떤 걸?
예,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선택한 거는 이보크라의 이맥스 세라믹 파우더고요. 뭐 이니셜 파우더도 해봤고 지금은 저희 lab에 지금 이맥스 파우더가 구비가 돼 있어서 이맥스를 쓰고 있지만 저희가 저번 주인가요? 저저번 주인가요?
1번.
GC에서 95주년 도쿄에서 심포지엄이 있어서 저랑 서동희 시장이랑 같이 참석을 하게 됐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그 GC에서 이제 GC 코리아에서 내년에 이제 그 글라스 세라믹 전용인 이제 리시 파우더 출시 계획을 갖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이제 또 저희가 만약에 기회가 되면은 이제 리시 파우더에 대한 이제 임상에 적용시켜 볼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만약에 엠버 프레스를 적용을 시키면은 이제 새로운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그 시장이 하나 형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일단 GC 파우더를 쓰시는 분들이 국내에는 사실 많이 없고요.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지만 또 그렇고 하스의 엠버 브랜드 역시 지금 새롭게 떠오르는 대안이 되기 때문에 그 둘의 시너지 효과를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측면 샷이고요. 그 형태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지금 조금씩 틀어져 있어요. 틀어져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 보철물이 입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 사실을 자세히 보지 않고서는 인지할 수 없게끔 그 정도의 공간만 배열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사진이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씩 배열이 틀어져 있는데 굳이 이렇게 한 이유는 지금 나중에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그 대합치 하악 아랫니 쪽에 그 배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거기서 이제 환자분께 조금 양해를 구하고 최대한 튀지 않지만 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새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제 자연 natural teeth죠. 이거에 대한 하모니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구강 내에 들어갔을 때 사진은 쉐이드는 이제 기본 사진이 조금 어둡게 나지만 저는 A3를 기준으로 이제 작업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크게 이 치아의 그 뒤틀림을 많이 눈치채지는 못할 정도로 작업을 했습니다. 측면에서 보여지는 사진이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조금 이제 좀 시간을 두고 보시면은 이제 치아가 조금씩 조금씩 뒤틀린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이거는 이제 하악의 그 배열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와의 그 조화를 위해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저희가 이제 이 보철물이 구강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환자가 이제 상대방과 대면할 때의 그 조화로운 느낌이 바로 요 정도까지 이제 벌려졌을 때죠. 사람이 이제 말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크게 이질감을 느끼지 않을 그런 쉐입을 만드는 게 저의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부상으로는 이온테선 에스테틱 아이가 증정되겠습니다. 부상으로는 갤럭시 탭2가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016년 11월 24일 대표이사 김동수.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는 맥북 프로가 수여되겠습니다. 여기 붙으세요. 들어오세요. 여기 사진이 많이 와이드하게 안 나와요.